그 다음에 이제 이 가설이라는 것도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어, 조작적 정의부터 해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조작적 정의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삼 장 연구 설계부터 해야 되는데, 삼 장 연구 설계부터도 그 중에서도 제일 먼저 뭘 해야 될까? 측정 도구 조작적 정의부터 하셔야 돼요. 그러면 처음 하신 분들은 독립변수 뭐 할까, 종속변수 뭐 할까, 모형, 그림 그리는데 혈안이 돼 있어요. 그거 하나 중요치 않아요. 그 모형 그림만 그리려 하지 마시고, 이제 독립변수, 설명변수라고 하고 종속변수, 피설명변수라고 하는데, 이거를 변수를 어떤 걸 할까, 이제 그거는 이제 고민하시는 게 맞아요. 그런데 이제 뭐 조직 성과를 이제 성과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을 본다. 뭐 기관장이 이렇게 리더십 유형에 따라서, 관리 유형에 따라서 성과가 어떤 차이가 있는가를 본다고 했을 때, 이를테면 조직 성과를 하나 이제 그 측정을 하더라도 조작적 정의라는 개념이 하위 측정 변인, 우리는 구체적으로 정량적으로 측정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측정 하위 변인들을 어떤 걸로 측정할 거냐, 측정 지표를 뭘로 할 거냐, 이를테면 민간기업과 공공기관 크게 보더라도 다를 거예요. 민간기업은 재무적인 지표 변인들을 봐야 되지 않겠어요? 뭐 당기순이익이나 매출액이나 이런 걸 봐야 되겠죠. 근데 공공기관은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이 중요하잖아요. 정책 기여도랄지 만족도랄지 이런 것들이 중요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제 우리가 보고자 하는 연구 이 문제나 목적에 따라서 이 이제 그 달라지는데, 측정 변인들이 하위 측정 변인들을 설정하는 과정을 어 이렇게 근거 있는 타당화되고 검증된 변인들을 갖다 쓴다라는 설정하는 과정을 조작 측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고객 만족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임스라는 학자와 스미스라는 학자가 관점이 달라서 개념적 정의가 다 달라지고 거기에 따라서 하위 변인들이 달리 척도가 도출이 된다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제임스라는 학자 거를 가지고 학자가 도출해 놓은 고객 만족도 개념적 정의와 척도를 갖다가 이렇게 해서 문항을 이렇게 구성했다라고 표시를 해주고, 정책 기여도도 마찬가지고 뭐 직무 착근도 이런 것도 이런 학자들이 개발해 놓은 거를 쓰겠다. 그리고 리더십도 이런 이제 학자들마다 유형을 분류하는 것도 다 제각각인데, 이 학자가 분류해 놓은 이런 이런 네 가지 유형으로 우리는 어, 분석을 하겠다라고 이제 조작적 정의를 먼저 하시면, 이렇게 하시면은 일단 모형은 자연스럽게 당연히 그림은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말씀드렸듯이 중요한 건 여기에서 이렇게까지 조작적 정의를 했어요. 그러면 이론적 배경에 예를 들어서 어, 조직 성과를 이제 이론적 배경, 개념적 정의부터 이론이나 모형 이런 거를 설명을 해야 되잖아요. 그럴 때 이론적 배경에 어, 조직 성과를 설명하는 부분에 이제 다른 학자들 거, 막 연구자들 거 막 또 설명을 주저리 주저리 하실 게 아니라 우리가 제임스 거와 예를 들어 스미스 거를 여기다가 썼어요. 그러면 제임스 거와 스미스 거를 어, 개념적 정의부터 이론과 모형, 척도가 어떻게 구성됐다 이런 것들을 이론적 배경에 나와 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만이 교수님들이, 심사위원들이 보셨을 때 아, 이 조직 성과를 제임스 거와 스미스 거를 홍길동 거를 가지고 이렇게 어, 조작적 정의 척도를 썼네. 그런데 이론적 배경에 가보니 제임스가 어떤 관점에서 고객 만족을 개념 정의했고 거기에 따라서 제임스의 이론과 모형은 이렇게 구성돼 있고 거기에 따라서 변수가 이렇게 돼서 우리 논문이 조직 성과 중에 고객 만족도를 어떤 제임스의 관점에서 이렇게 분석 측정을 해보려고 어, 이렇게 조작적 정의를 했구나. 이론과 분석이 이렇게 유기적으로 매칭이 되잖아요. 그렇게 작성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조작적 정의가 가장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조작적 정의가 되면 그림 모형은 저절로 되고 또 모형이 나오고 조작적 정의가 되면 가설은 바로 나올 거예요. 그래서 가설은 이런 독립변수, 비전 제시형일수록 기관장의 리더십 유형 중에 비전 제시형의 기관장일수록 뭐 고객 만족이 그 정의 영향관계가 있을 것이다. 그렇게 하고 또 어, 정책 기여도도 정의 영향관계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또 분석형일수록 뭐 부의 영향관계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가설이 저절로 나오는 거죠.